Let's play our night You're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잠시만요. 이인혜가 와, 음, 아, 좀 너무 멋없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약간 조금 민망한데. 아, 괜찮네요. 네. 아, <laughs> 여러분, 안 추우세요? 춥죠? 괜찮아요? 아, 내가 내가 추워 보인다고? 그치? 아니 나 이거 옷 입고 했는데 순간 딱 느꼈어요. 아 오늘 더울 것 같다. 아 그냥 그냥 외투가 무겁게 느껴지더라고 오늘. <목소리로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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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축제 잘 즐기고 있어요? 아 여기가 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여러분들, 이빵긋빵긋 웃는 모습 보니까 제가 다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아, 근데 역시 조금 날씨가 추워지긴 한것 같아요. 그쵸? 콧물이 살짝 나왔는데, 만약에 나를 찍었는데, 콧물이 조금 찍혔다 하면은 살짝만 지워줄 수 있잖아요. 그쵸? 네 감사합니다 아 광주여자대학교 저 오늘 처음 오는데 아 열기가 너무 좋고 저는 오늘 마지막 곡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썸머히트라는 곡이었고요 아주 오늘 날씨가 반대되는 그런 곡이었어요 썸머히트 그리고 다음 곡은요 제가 돈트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아시는 분만 있으면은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댄서 분들 올라오시고. 우와. 잘 한번 해볼게요. 오, 험나네, 오늘. 아주. 하지만, 우리 다치지 않게 조심하도록 해요. i do not know him to one 안 쳐나? 아 미치겠네 아뭐 어, 뭐 여러분들끼리 혹시 짰어요 이거 앵콜하자고? 아 근데 이렇게 마음이 잘 맞는다고? 미쳤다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앵콜을 외쳐주신 덕분에 제가 이곳까지, 이곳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이번 곡은 여러분들의 심장을 또 노크할 <laughs> 준비했는데요. 따라 불러주시면 굉장히 좋은 구간이 있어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제가, 제가 먼저 할게요. 나나나나나나나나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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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여러분들 안알려줘도 되잖아 이거 와. 안녕하세이야 이따가 제 인이어를 또들고 들어와 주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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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마지막까지 라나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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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. <목소리> <목소리> Yeah.